안녕하세요. 대박난박약사입니다. 우리 대박님들 한 주간 매매에 집중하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투자를 하다 보면 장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시간도 많고 여유도 있고 자기 생활도 즐길 줄 알지만 단기 매매를 주로 하시는 스캘퍼 분들은 정말 주중에 바쁩니다. 그래서 피로가 겹쳐가지고 하루가 일주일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앞으로는 조금씩 여유를 가지고 주식 매매를 하는 것도 성공 투자의 하나의 비결이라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손실을 입었다고 해서 급한 마음에 마구잡이 매매를 일삼다가는 더 큰 수렁으로 빠져들게 하는 그 전업 투자가들의 하나의 패턴이 될 수도 있다. 투자에 참고하시고 새겨 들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우리 대박님들에게 시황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는데요. 오늘은 그 일반 투자가들이 5천억 가까이 줄기차게 연속 매수를 하고 있는데 주가의 흐름은 양시장 좀 빠졌습니다. 거래소 15포인트, 코스닥에서는 한 7포인트가 빠졌는데요. 분명 우리 시장은 9월 17일 공매도 시장을 앞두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한 여름 그 하절기 휴가 시즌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 과거 시장과 사뭇 다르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네요. 또한 코로나 사태에도 안정을 되찾아가고 미국과 중국의 그 분쟁 우려가 부각되고 있지만 미국의 크나큰 대선이라는 큰 과제가 있어서 그들 대선 주자의 엄청난 호재성 발표로 미국 시장도 바로 꺾일 조짐은 전혀 없고 거기에 우리 시장 또한 견고한 흐름을 이어갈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다만 오늘은 이상하게도 오늘 우리 시장에서 막판에 제약주가 신풍제약을 비롯한 제약주의 흐름이 좀 이상한 그 영향을 보였기 때문에 월요일 주 초반에 그 영향이 아무래도 미칠 듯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점을 분기점으로 해서 반도체주의 그 집중적인 관심을 가져주었으면 아마도 우리 대박님들은 좋은 성과를 얻지 않을까 많은 생각이 드는군요. 참고하시고 매매에 임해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대박님들에게 저번에 말씀드린 유바이오로직스는 시간 외에서도 많은 거래량과 함께 상승을 했어요. 한미 반도체도 워낙 내용이 좋은 회사라서 앞으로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유하면 큰 수익이 날 듯 보여지는군요. 요사이는 정말 회사가 견실하고 괜찮은 종목을 보유하고 있으면 엄청난 수익을 주는 것이 시장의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되새겨 보아야 할 매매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장 그 시황적인 얘기는 여기서 어느 정도 일단락을 드리고요. 우리 이 대박님들에게 중요한 팁 하나를 말씀드릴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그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는데요. 솔직히 득보다 실이 큰 것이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꼭 준비해야 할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3시를 넘어서 상한가 된 종목이 평상시에 1000만 주 정도가 거래되었다면 최소한 상한가 잔량은 5% 이상은 쌓여 있어야만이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항상 경계심을 늦춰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은 과거 제가 30년 동안 제가 주식 매매를 한 경험에서 말씀드리는 것이고요. 상한가가 갑자기 풀릴 때는 여러분들은 호가창에서 두 호가 아래로 항상 클릭할 준비를 해놓고 상한가가 풀림과 동시에 매도를 일단은 해 주셔야 합니다. 즉 3시 이후에 상한가가 풀릴 때 아주 주의해를 하라는 것입니다. 호가 두 호가 아래로 준비를 해놓고 그걸 클릭해 주시라. 제 말씀을 꼭 새겨드려야 할 것입니다. 꼭 명심하시고 앞으로는 상한가 따라잡기를 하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상한가 따라잡기는 득보다 실이 엄청나게 큰 매매 방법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우리 대방들은 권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우리 대방들에게 어제 이어서 어떻게 하면 기가 막힌 종목을 발굴하는 시스템과 방법에 관해서 같이 연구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겠는데요. 자, 그러면 요사이 그 회사의 재료가 쓸만한 종목 중에서 고점에서 상당히 하락을 한 후 어느 정도 횡보를 하다가 5일선이 21선을 돌파함과 동시에 거래량이 급증하고 다음날 눌림목을 형성한 종목들에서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그 종목들이라는 점을 우리 대방님들은 꼭 명심해 주시길 바랍니다. 워낙 종목들이 고점에서 꺾여 다시 한번 상승을 하려고 하는 준비 단계인 것이 5일선이 21선을 상향 돌파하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을 꼭 찾아서 앞으로는 매매의 집중도를 높여야겠습니다. 그 종목들을 차트를 보면서 몇 가지 연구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게 그 아난티라고 하는 그 차트인데요. 아난티. 제가 이 아난티라고 하는 차트를 왜 보여드리냐면 꼭 그 주식이 21선을 이렇게 강력하게 뚫을 때는 이 시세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아난티라고 하는 종목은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요. 여기서 21선을 뚫을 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주가가 하락을 하다가 21선을 넘었을 때, 넘기려고 할 때 강력한 거래량이 터지는 것을 우리는 유심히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5일선이 21선을 뚫는 종목을 우리가 유심히 보자 해서 제가 그때 이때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은 주가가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상승을 해서 다시 꺾여져 가지고 다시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많이 상승을 했다가 꺾여져서 다시 올라가는 그 패턴이 있는데, 그런 패턴을 위주로 한번 오늘을 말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모헨즈가 있는데요. 모헨즈는 지금 여기서 우리가 확대를 해보면 제가 이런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거래가 21선을 돌파했습니다. 말하자면 그 종목이 21선을 돌파를 했는데, 여기서도 21선을 돌파했다가 음봉으로 빠졌습니다만은 다시 21선을 하락해서 다시 21선을 이게 지금 돌파를 한 거예요. 21선을 돌파를 했으면 이때 우리가 유심히 주식을 보자. 이 거래가 실렸기 때문에 이 주식을 보자 해서 말씀드린 건데, 이때 거래가 살짝 죽으면 좋습니다. 다음에 양봉으로 섰지만 음봉으로 살짝 죽은 주식들은 아주 좋은데요. 이것은 양봉으로 섰는데 다음에 이렇게 주가가 이렇게 떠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21선 부근에서 우리가 주가를 유심히 봐야 되는데요. 키다리 스튜디오를 한번 보겠습니다. 키다리 스튜디오는 여러분들, 자, 여기서 보시면 21선을 넘었어요. 자, 21선을 넘었습니다. 마지막인데 여기서 살짝 거래가 죽고 다음에 이렇게 주가가 떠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약품을 한번 보자고요. 제일약품에서 보면은 자, 21선을 넘겨놨죠. 21선을 넘겨놨는데 여러분들이 다음에 이 주가 흐름을 거래가 살짝 죽었죠. 그러면 이때 음봉이 나면은 더욱 좋습니다. 음봉이 나오면. 음봉이 나와서 살짝 죽으면 좋은데 일단은 양봉이 나왔죠. 양봉이 나온 것도 좋습니다. 아주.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떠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한 30-40% 수익이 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유한양행을 보자고요. 유한양행. 그 유한양행도 여기서 지금 21선을 살짝 넘겼습니다. 이 주가가 21선을 넘겼어요. 이 횡보를 하다가 주가가 21선 밑에서 계속해서 횡보하다가 21선을 살짝 넘겼는데, 이 두고 보시면 이때 거래가 살짝 죽었죠. 이렇게 음봉으로 살짝 죽으면 더 좋은데 양봉으로 살짝 죽었습니다. 거래가. 이게 준비 단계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주가가 뜨는 겁니다. 자, 그리고 동성제약을 한번 보자고요. 동성제약도 여러분들 여기서 이날 21선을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 많이 올라오다가 하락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게 주가가 많이 올라오다가 이 하락한 종목들 중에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하락한 종목들 중에서 다시 한번 21선을 이렇게 넘기려고 하는 종목들, 넘기는 종목들, 넘겨놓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살짝 이렇게 거래가 죽은 종목들, 요게 아주 대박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유심히 보시면 이런 종목을 한번 소액으로 묻어 놓으시면은 이런 것들은 계속해서 이렇게 주가가 발짝 뜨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준비 단계인 거예요. 말하자면 이게 준비 단계. 여기서 이 준비 단계입니다. 준비 단계. 꼭 앞으로는 이런 차트를, 그러니까 많이 올라갔다가 떨어져 가지고 밑에서 횡보하다가 21선 밑에서 조정을 받다가 주가가 21선을 뚫은 다음에 이렇게 이런 차트 모양새를 찾으면은 대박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한솔테크닉스를 보세요. 한솔테크닉스는 여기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는데 하락을 하다가 다시 21선을 회복했어요. 21선을 회복을 했으면 여기서 살짝 음봉으로 죽었어요. 이 주가가. 이런 종목을 우리가 유심히 예의 주시해야 됩니다. 이렇게 주가가 오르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유니온 머티리얼. 유니온 머티리얼은 이제 21선으로 올라선 종목들, 요것들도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선 종목들도 요것들도 상당히 유심히 봐야 할 종목입니다. 제가 그래서 몇 개를 보여줬네요. 그 다음에 티플렉스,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이날 21선을 강력하게 뚫었죠. 21선을 강력하게 뚫으면서 거래량이 실리는 종목들, 요걸 또 우리는 유심히 봐야 됩니다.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대화제약. 대화제약은 이런 겁니다. 말하자면 21선을 살짝 넘기려고 종가상으로 넘겼습니다. 그런데 이게 살짝 음봉이 났습니다. 음봉이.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되죠? 엄청 뜨는 겁니다. 이렇게 거래가 터지면서. 이게 준비 단계인 거예요, 여러분들. 자, 한국 BNC. 한국 BNC는 지금 21선을 넘겼죠. 주가가 살짝 거래가 죽었습니다. 요것도 지금 이것은 다음 주에 살짝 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이 5일선이 21선을 뚫을 때 유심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한국 BNC. 그 다음에 JW 생명과학. 요것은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이것은 종가상으로 21선을 넘겼습니다. 종가상으로. 여기 넘기려다 못 넘고 가서 우리가 살짝 음봉으로 빠졌는데요. 이 종가상으로 넘긴 21선을 봐야 됩니다. 21선을. 자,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슬쩍 떴죠. 이것도 지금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이것도 그냥 꼬꼬를 주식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티움바이오. 티움바이오는 21선을 여기서 넘겨놨습니다. 넘겨놨어요. 21선을. 그리고 살짝 음봉이 났으면 좋았는데 이건 그냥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윗꼬리가 달렸는데 여기도 뭐 이것도 보니까 한 10% 정도 이상 수익이 났네요. 자, 신데카바이오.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21선을 넘기고 지금 준비. 그 다음에 유니온제약. 요것도 21선을 넘기고 거래가 터졌습니다. 근데 유니온제약은 올라가다가 거래가 터졌는데요. 요것은 음봉으로 났기 때문에 거래가 터져서 이렇게 썩 모양새는 좋지 않습니다. 이때는 한번 일단 뭐 손절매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서 잡았던 분들은 오늘 수익이 났지만은 가만히 있었던 분들은 혹시 월요일날 아침에 음봉으로 빠져버리면 바로 여기서 손절매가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이런 말씀도 한번 드립니다. 21선을 넘기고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가는 종목들. JW홀딩스. 이것도 21선을 넘겼어요. 넘기고 바로 지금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조금 조정을 받다가 또 올라가겠죠. 자, 고려시멘트. 고려시멘트도 여기서 여러분들 21선을 넘기고 살짝 거래가 터졌습니다. 요것도 유심히 볼 종목입니다. 그 다음에 팜스토리. 팜스토리는 보이지는 않지만 여러분들 여기서 21선을 살짝 넘겼죠. 넘기고 거래가 살짝 죽었습니다. 여기서 거래 실리면서 양봉 나면은 바로 따라 들어가면 좋습니다. 이런 종목은 조금 묻어두었다가 21선이 깨지면 손절매를 하지만 여기서 살짝 매수를 한번 해보면은 갑자기 주가가 거래 실리면서 뜹니다. 그리고 이 팜스토리 같은 경우는 과거에 한번 이 5천만 주 이상이 실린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도 유심히 한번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꼭 소개를 했는데요. 요령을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메디포럼 제약. 이것은 21선 통과해가지고 주가가 올라가서 다시 하락을 했다가 21선을 통과할 때 이때 주가를 잘 봐야 된다. 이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꼭 보여드린 겁니다. 한국내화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이것도 21선을 돌파하고 여기서 뭔가 종목마다 다 보면은 이런 종목들이 뜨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AT세미콘, 이것은 나흘 전에 벌써 이 낌새가 있었어요. 21선을 올라섰죠. 21선을 살짝 올라섰습니다. 하락하던 주가가 21선을 뚫으면서 거래가 실렸어요. 이날 어느 거래가 좀 실렸죠. 그러면 유심히 봐야 되는데 이런 종목이 이렇게 해서 뜨는 겁니다. 자, 그러면 네고캠바이오를 한번 보죠. 네고캠바이오는 이날 여러분들이 이제 자, 거래가 실리면서 21선을 뚫었죠. 예, 거래가 실리면서 21선을 뚫었습니다. 이게 네고캠바이오는. 자, 여러분들 어때요? 이날 주가가 팍 죽었죠? 거래량이. 이게 아주 양호한 겁니다. 이게 21선 안 깼으니까 바로 주가가 뜨죠. 이렇게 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씩. 아, 근데 이제 네오캠바이오는 바이오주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가 실리면서 음봉으로 빠지면 그때가 매도할 찬스니까 내가 보면 뭐 그렇게 썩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젬백스링크. 이 젬백스링크는 한번 보여드리는데요. 자, 21선을 넘고 나서 살짝 죽어고 거래가 실리고 지금 음봉으로 살짝 조정을 받았는데요. 근데 이 레고캠바이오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지금 말씀을 드렸냐면, 여기서 한번 이렇게 쌍봉을 치고 떨어져 가지고 주가가 끝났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가 좀 바짝 실려야 됩니다. 이 거래가 한번 이 정도는 이게 실려졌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종목들은 우리가 조금 뒤로 하자. 아무리 21선을 넘고 이랬지만 그런 측면에서 이 21선에서 거래가 한 이 정도로 설리고 이 정도로 설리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음봉이 살짝 난 경우에는 괜찮게 되지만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그런 종목보다는 아니들 싶어서 제가 비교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지금 차트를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무턱대고 21선을 넘겨서 거래가 터지고 살짝 음봉 났다고 해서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 상황을 좀 분석해 달라. 주가가 거래량이 상당히 터진 다음에 음봉으로 살짝 조정을 받은 종목들이 정말로 좋다. 그걸 좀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그 젬백스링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제가 그때 여러분들에게 그 추천을 해 드렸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 이게 여기서 보시면은요, 이게 딱 조정을 받던 주가가 여기서 21선을 올라타면서 살짝 고개를 쳐들었어요. 그리고 이게 자그마치 여기서 보면은 1000만 주, 2000만 주 이렇게 3000만 주가 거래됐던 주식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날 상한가를 바로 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21선 부근에서는 반드시 주가가 일을 낸다. 이걸 한번 오늘 꼭 말씀드리고, 한 말씀 더 강조하자면, 이렇게 레고캠바이오나 한국레화나 그 다음에 메디포럼, 팜스토리, 고려시멘트, 홀딩스, 유니온제약, 신데카바이오, 티움바이오 쭉 차트를 보시면은 모든 차트들이 이렇게 말하자면 티플렉스 21선 넘으면은 올라가고, 그 다음에 유한양행 같이 이렇게 나흘 전에 보세요. 아주 좀 확실한 종목들이 이렇게 21선을 뚫은 다음에 거래가 살짝 죽은 종목들, 이럴 때 우리가 이제 보자. 그 다음에 유한양행도 나흘 전 이런 차트를 모양을 찾아라. 자, 21선 올려놓고 종가상을 올려놓고 다음에 거래가 살짝 죽은 종목들, 요게 바로 대박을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다시 한번 뭐 강조했지만 앞으로는 그런 차트를 여러분들이 꼭 한번 유심히 보시라 하는 관점에서 말씀드렸고요. 종목별 차트를 정말 한번 연구해보는 그 시간을 오늘 가졌는데요. 솔직히 저는 이러한 종목들을 매매하는 것이 안전하고 큰 수익이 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막 가가지고 거래 터지고 이런 종목들도 일단 선상에 놓아야 되고, 주가가 가다가 하락을 했어요. 하락을 했는데 다시 21선을 뚫으려고 하는 종목들은 굉장히 안전하다 해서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꼭 두 가지 패턴에 대해서 오늘 강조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럼 그 차트 공부를 이 정도로 하고요. 우리 대왕들에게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가파르게 오른 그 신풍제약이 오늘 금요일날 한 마지막 몇 분을 남겨놓고 종가에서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 시간 외에서 뭐 하종가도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이 문제가 있는데요. 조금 뭐랄까 그 변화의 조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그래서 물론 위에서 걸리신 분들은 빨리 어떤 방법을 좀 취해야 할지 않겠느냐 하는 그 생각이 들고요. 주식이라는 것은 상승하기 위해서는 그 주식을 운용하는 세력들이 교묘히 우리 일반 투자가들을 현혹시키고 또한 그 이상한 포장으로 시장에 유포를 하곤 하지요. 우리는 그런 것보다는 그 수급의 원리를 정확히 이해하고 무엇보다 수급이 최우선이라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고 매매에 임해야 합니다.
한 말씀 꼭 합니다만 현 시점에서 여름 휴가철과 9월달 공매도가 다가오는 그 시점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줄기차게 이쁜 조정을 받으면서 아마도 상승할 것이라고 하는 그 생각은 우리 대박님들과 같이 항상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종목별 연구를 보살펴 성공 투자하시기를 꼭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우리 대박님들 성공 투자하시기를 바라고 오늘 영상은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